들어가 할매?
너무 쉽게 들어가. 쏙 들어가요. 기름칠하는 줄 알았어 나는.
오디오 이거 좀 맞춰 오디오.
맞지? 너무 쏙 들어. 미끄러져요. 미끄러져.
예.
재석이 형, 명수 형도 긴장하는데.
아, 긴장이 아니라 숨차다니까.
그게 긴장이에요. <laughs>
네가 타봐. 한번 무슨 느낌인지 알아.
아직 뭣도 모르고 이렇게 웃는 거 보면 진짜 그냥.
명수 형 찻소리는 그럴 것 같아.
천천히.
야! 야! 형돈이 찻소리. 오, 오.
아, 둘이 좋아해요?
네. 사귀어요?
근데 왜 이렇게 하루 만에 많이 늙었냐?
아, 피곤해.
안 늙었어. 나 이 형 지금 저기 처음에 인류가 처음에 우주로 우주선을 보낼 때 원숭이 보냈잖아. 자기 앞이 자기 모습이 뭔지도 모르고 인류가 처음으로 달에 보낼 때 원숭이를 먼저 보냈거든요. 명수 형 온다.
백사십이 킬로야.
명수 형 저 응원해줘.
뭐 헬멧 벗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박선배! 박선배!
괜찮으세요 형님?
박선배!
기아를 낮춰.
잘했어 잘했어요.
형 잘했어.
이제 한 대 더 들어.
어, 뒤에 오신다 오신다. 명수 형 괜찮아?
많이 놀랬죠?
형,
어, 이거 모양만 차기 싫죠, 싫죠.
우주를, 우주를 형 시작하는 것 같아.
좀 많이 놀랬죠?
어, 확 늙었어.
저 알아요, 형님. 뭐 어떤 느낌인지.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사람이 이렇게 차분해졌어.
올 한 해 정말 정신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빨라요, 형님.
그렇습니다. 아, 베이징 올림픽 아, 저희가 얼마 전에 중국을 다녀왔고요.
아.
많이 힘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또 저희가 저 지금 에어로빅 예, 준비를 아. 또 하고 있고요.
디자인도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디자인
우리 그, 아, 정말 이제는 완연한 가을이다.
아유.
예! 잠자리들아!
드리고 싶네요.
가을.
네, 저 정중앙 씨. 예, 올 한 해 이제 그
아, 많이 늙었어요.
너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형 많이 늙었어.
장가도 안 가는데.
고생 많이 해서 그래, 형님.
아직 만나는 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준하 결혼하는 거 보고 싶다.
근데 왜들 요즘 되게 <laughs> 웃긴다. 장가 둘이 간 뒤로 날 되게 불쌍하게 봐.
아, 불쌍해, 형 때가 그래요.
아, 때가 아니라 나 아직 위에 박상민 씨 한참 위에 계신 분도 있고.
저-
분들이야 능력 있잖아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난 능력이 없냐?
어,
난 사람들이 지금 내 능력 보고 결혼할까 봐 그게 두려워서 그래. 그러다 그래. 그러다.
아, 근데 지금 사업을 준비 중이라 새로운 고기 사업 준비 중이시라고.
야, 올해 가장 불같은 애드립이다.
아, 나 이 형- 아, 나
야, 진짜.
야, 진짜. 올해 가장 불같은 애드립.
어쨌든 우리 안에 분명히 스파이가 있습니다.
스파이가 있다. 누군가 한 명은 급하겠구만 지금.
아주 안달이 났겠구만.
이 중에 두 명은 공채가 아니야.
삼. 어?
낙하산.
근본이 없는 것들 중에 하나가 분명히 범인이 있을 거야.
이 중에 공채인데도 분량에 불만이 많은 사람이 있죠.
뭐라고?
이 중에 잠깐 중간에 빠졌다 들어온 사람이 있죠.
어허?
이 중에 최근에 출산을 앞두고 돈 필요한 사람이 있지.
이 중에 머리 색깔이 다른 친구 하나 있을 텐데.
이 중에 머리 크기가 다른 사람이 한 명 있을 텐데요.
두 명이지요.
두 명이야.
한 명이요.
두 명입니다.
마우스만 우리랑 정장 색깔이 다르네요.
왜 다를까?
다 투피스인데 왜 쓰리피스일까요?
쓰리 피스?
왜 혼자 발음이 다를까?
왜 그럴까? 쓰리 피스 하면 될까? 왜 쓰리 피스라고 할까?
왜
얼굴을 파르르 떨고 있네.
콧구멍을 벌렁벌렁거리는데.
손을 가만히 있지 못하는데요.
많이 늙었네.
너도 곧 늙어.
어?
세월은 널 잡아주지 않아.
양치질 안 했는데.
오늘 내일이야?
솔직히 얘기하면 용서해줄게. 누구야?
너에게 손에, 손에 살이 쪘어?
아, 조금 전에도 저 대예언을 해주셨거든요. 아, 사실 그 이천십 년에 박 장군님의 예상이 좀 몇 개가 맞아서.
아, 제가 저 K본부 예 대상 못 받는다. 맞았, 맞.
어, 맞. 그럼.
예.
박 장군님이 버스 밖에서 예언을 하나 하셨거든요.
어, 뭐야?
뭐라고요? 정준하 씨 결혼에 대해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어, 뭐라 그랬는데?
그냥 예언이니까 편하게 들으세요, 정장군님.
어, 뭐라 그랬어?
못할 것 같다고.
아니, 이천십이 년에도?
어, 분발하는 얘기예요.
예, 분발하는 얘기예요.
예?
그럼 운명을 거스를 수 있어요.
그렇죠.
자기가
아니, 할 것 같다 그러고 분발하라고 그래야지.
자기가 나태해지니까 어?
어쨌든 하는 거니까.
올해가 이제 나이가 마흔한 살인데 많이 늙었잖아요. 이게 이게 저 저녁, 저녁 장사에서 이렇게 많이 잠을 못 자니까 늙는 거예요. 내, 내가 내 생각에는 이제 장사를 그만하고 얼굴 좀 뭐 이렇게 뭐 덧니를 뺀다든지 뭐 쌍꺼풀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사람 눈이 또 바뀌어요. 예, 예. 지금 보면은 눈이 이렇게 많이 처져 있잖아요. 앞에 정면 봐봐요. 이거를 리프팅으로 사람이 이렇게 어, 젊어 보인다.
어, 젊어 보인다. 어머, 젊어 보인다.
진짜 젊어 보인다.
아, 눈이 뷰불하네요.
예. 덧니를 뺀 상황이죠.
예, 예.
아, 진짜 한참 젊어 보세요.
정말 젊어 보인다.
한편 참가자들에겐 공통적으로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다.
칠호님이 제일 어색한 것 같아요. 칠호? 둘이 있으면 할 얘기가 없으니까.
그분이 조금 그 혼자 있는 거를 좀 많이 좋아하세요. <laughs> 예.
안 친한 분 할게요. 예. 아, 칠호님 압도적이죠. 그냥 뭐랄까 칠호분은
울어요? 예? 울어요 지금?
아니요. 아니 무슨 메이크업을 하세요?
아니 얼굴을 찍는 거예요.
아니 무슨 저희들끼리 짝꿍정 하는데 무슨 아, 뭐, 뭐야?
잘 보이려고.
것 같아요.
아저씨!
스타일 스타일. 분칠해요, 분칠.
아니 분칠하잖아.
나 하잖아요, 나 인터뷰.
아니 아니 우리 진짜
계피가루 뿌린 줄 알았어.
갑자기 일어나서 화장을 해.
짝꿍정 하는 건데 무슨 화장을 해 막.
나뭐 먹는 줄 알았어. 다음 이 아저씨예요?
아니 지금
나 웃는 줄 알았어.
다음 이 아저씨구나.
안 친한 분 찾는데 화장한다고 그 얘기 들어가잖아요.
아, 다음이 이 아저씨 차례래요, 다음이.
아, 나, 예, 육호분. 완전 짱나네요, 저분. 별론 것 같아요.
이해해줘.
아니 요즘 사람들 다 해요. 젊은 친구들 다 얼굴.
아니 안 젊었잖아요.
예민하신 분이신가
늙었잖아요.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거지.
줄 알았어요.
사람은 마음먹기 달린 거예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숫자에 불과하니까 나이 많이 들어 보여요 지금. 한 얼굴이 이렇게 쭉 내려왔네.
왜 자꾸 얘기 껴들고 그래.
리프팅 좀 하세요, 리프팅. 얼굴이 쭉 내려왔어요.
흐르긴, 흐르긴 흘렀다.
저거 좀 레이저 해야 돼요.
벗어 그래요, 벗어.
달리 그 그림 보면 막.
저 이 아저씨가 대학 나왔냐고 꼭 물어봐달라고.
나 그거 좀 민감한 거.
조건 되게 봐요.
아니 내가 당신하고 결혼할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조건을 봐요.
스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신대요.
왜, 왜 그래요?
그랬구나.
남자 육 호가 앞으로 나가자 갑자기 남자 칠 호의 기분이 좋아졌다.
좋아해요? 뭐 얘기 좀 합시다.
남자 육 호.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저씨 얼굴이 이렇게 쭉 내려왔어, 이렇게.
왜 그래? 오늘 그래요?
어, 어쨌든 저 앞으로 하사원하고 우리 저 노사원 그날 저 이천 명 정도. 예.
이천 명이나요?
예.
아니 근데 이게 뭐라고 이천 명?
그러니까요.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그 아니.
아 진짜로 내가 이걸 꿈에서 나왔는데 내가 얘한테 졌어요.
예.
내가 얘한테 무릎 꿇고 내가 울더라고. <laughs> 너무 억울해서 형 그때 그랬더니 막 이천 명이 괜찮아. 더 슬픈 거 있잖아.
아니 어찌됐든
저도 싸우면 안 될까요?
진짜 뭐라고요?
저도 이쪽으로 싸우면 안 돼요.
왜 싸워요? 갑자기? 아니 왜 싸워요?
이렇게 싸우고
뭐로 할래요?
뭐든 존다.
아, 뭐로 하고 싶어요?
손바닥 티비에서 한번 보고 있어요.
아, 저도 길상원이랑 한번 싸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주위가 산만해요? 어?
머리도 산만합니다.
손이 살찐, 손 살찐 거 맞아.
어, 예? 아, 나 아, 저거가 뭡니까? 아, 저거가.
저, 저, 저.
아, 참.
손 살찐 거 맞아.
머리 빠진 거 맞아.
아, 빠지면 어때?
저 늙은 거 맞아.
뭐.
아, 저. 아, 그만해요.
아유, 차 잘못 산 놈아.
귀는 찌그러져. 귀가 왜 이렇게 미워?
목에 살찐 거 맞아. 아유, 와이사도 터질라 그러네.
와이사스가.
백세는 두고 쳐다보지 마.
뭐, 내가, 내가 왜 그러냐. 내가 왜 그러냐. 아유.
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정 과장, 박 차장, 그만해요. 자, 저기.
비염 걸려라.
반사, 반사.
반사는 진짜 찾아내.
사장님 이겼다. 분위기가 몸을 체크해줘야 돼. 하루가 다르게 늙어.
왜 이렇게 늙었어 갑자기?
뭐, 이거.
진짜 명수 형 진짜, 진짜 늙었지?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심보 심보.
피부 관리도 좀 받고 그래. 와이프가 피부과인데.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갈 시간이 없어.
아, 와이프가 피부과적인데 그죠?
와이프는 피부과지.
남편이 피부가 저렇게 거지 같으면 어떻게 돼요?
말 그렇게 거지 같은 거. 많이 늙었다 준하 얼굴이.
왜 이렇게 서로 보고 늙 둘이 둘이. 아니 왜 이렇게 서로 보고 늙었대? 아이고
팔자 팔자 주름이 이렇게 쑥 들어갔네 얘가.
아니 왜 이렇게 서로 보고 서로 아침부터 늙었대. 아이고 참.
많이 늙었어.
자전거 타고 왔나 봐요. 오, 자전거 타고 들어오네.
비가 많이 온다.
어, 쟤 머리 스타일 왜 저래? 야, 하도 머리 했네.
아.
야, 이거 봐. 머리가 바뀌었네. 어휴, 삼 년 전에 노홍철 아니야?
웃기고 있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뭐가?
아니, 너 이렇게 <laughs> 촌스러워. 야, 머리 왜 이렇게 했어?
야, 네 촌스러운 거 생각해.
아, 요즘 아이돌도 이 머리 잘 안 하는데.
뭘 안 해야 요즘 얼마나 많이 하는데.
뿌리까지.
야, 딱히 세련된 것 같지 않다, 진짜.
신기하네. 옛날에 그 지오디 준영이 형, 박준영 형.
어.
삼십 대 때.
좋아.
어, 형.
어.
머리 왜 좋았어? 야, 진짜 늙긴 늙었구나.
아. 왜, 왜?
어? 그냥 막 어떤 아저씨들 골프 여행 골프 여행.
아침 인사가 늙긴 늙었구나.
아니, 모자 봐, 모자.
야, 너 늙은 거 봐.
나 늙었는데.
정준하 못하겠어요.
다 그만하시고 한번 정준하 씨 앞으로 나오셔서 나머지 세 분 같은 경우에는 몸에 좀 익으신 것 같은데 이제 정준하 씨부터 나와서 해볼게요.
아니요?
아, 예.
하나. 아! 보시고 뭐 이상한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좀 얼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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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힘은 좋은데 힘을 잘 못 쓰는 것 같습니다. 힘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힘 들어 보여요.
아! 바로 지금 하하 씨 해볼게요.
동기야 잘했다. 동기야.
하나.
하이.
둘.
좋네요.
하이. 오, 자세 되게 좋네요.
좋네, 좋네, 좋네.
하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자세는.
감사합니다.
동기야 고생했다.
고생했다, 동기야.
얘도 동기야.
여기 앞에 너무 뒤로 제꼈어.
동기야.
동기야. 동기가 너무 늙었어요. 어.
아, 가슴 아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어디야.
둘.
사라져서 고마워 동기야.
하나.
아! 점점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동기.
이십 대 초반 친구들하고 사십 대 중반하고 하기에는 정말 너무 벅차요. 연습을 하고 집에 가면 팔다리가 막 빠질 것 같고 너무 쑤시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제가 통풍까지 좀 와가지고 막 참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예.
아니 저 가요 가요제 끝나고 지금 아 이게 좀 허무하네.
드디어 끝났어.
허무해.
아니 근데 또 회식하는 또 정준하고 나하고 또 훈훈한 장면이 떠가지고 또 장안의 화제가 돼서.
아, 그거 왜 이렇게 어, 이마 번쩍번쩍.
억지로 억지로 찍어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 내가 내가 이렇게 수제비를 시켜.
가만히 있어. 이 너만 있다 되면 지금 다 좋게 끝나는데 왜 그렇게 망정이야? 준하랑 나랑
수제비를 형이 멀다고 퍼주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건 진짜 따뜻한 장면 이거 진짜 하나 건질까 말까 거다. 찍어라 그랬더니 갑자기 준하 형이 옆에서 아 근데
야, 그러고 나서 댓글 보니까 진짜 와, 둘 다 폭삭 늙었다 장난 아니야. 와, 나 진짜 보고서 아, 그리고 여기 막 이마 번쩍번쩍 빛나구나.
여러분 정말 갑오년 새해 이천십사 년 저희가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제대로 좀 인사를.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정말 정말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밝았다는 걸 가장 잘할 수 있는 지표는 저기 있네요.
네.
네. 더 늙었잖아요.
아, 예, 예.
더 늙었잖아요. 일 년을 십 년처럼
모래시계다, 모래시계.
변해가는 과정이지 뭘 늙어.
얘를 어떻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왔냐.
아 근데
요요가 아니야. 마음만 먹으면 잘생길 수도 못생길 수도.
홍철이는 근육을 잃- 잃었지만 다시 젊음을 찾았어요.
뚱뚱할 수도 날씬할 수도
야, 젊어졌어.
안녕하세요. 청년 노홍철입니다.
어? 야, 진짜 젊 홍철이는 젊어졌어요.
형도 다시
노년 정준하 씨.
예.
아니, 변해가는 과정이고.
아니 죽어가는 과정이야. 변해가는 과정.
저걸 좀 알려줘.
건강해지는 과정.
아니 근데 저기 아니 여기 갑자기 이렇게 오실 줄 몰랐는데요. 아니 여기 지금 눈 오고 그런데 괜찮 괜찮으십니까?
아니, 말을
추우신가 봐. 입이 얼으셨나 봐.
아니 근데 저 방송 보셨어요? 이게 저 인터넷 검색하고 저 외로운 여자.
외로운 여자 난리 났어요. 네.
야, 앵콜은 예의상 못하게 못 해드리겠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까지 오셨어?
외로운 남자.
외로운 여자. 노래 좋지.
여기가 최고네.
눈이 딱 붙었어요, 눈이. 그러니까.
근데 우리 내려와서 남은 반찬 좀 먹자. 반찬 남았을 것 같아. 어?
이제 내려가서
그래. 양이 많더라고. 형님!
알차게 드신다, 알차게.
내려와서 남은 반찬 좀 치우자 저희가.
아, 눈 너무 많이. 아, 내 거 어딨어?
아, 위에 얼마나 추웠는데.
아, 아,
손대지 마. 아, 이거 얼마나 이거 많이 드셨어요?
잘 먹었어요, 진짜.
위에서 지금.
아, 진짜로.
아, 이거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유승수 씨, 추위에 좀 많이 약하신 편이죠?
엄청 주워 먹고 있어요. 아, 그래? 아,
아, 그래도 배우한테 주워 먹는다니. 아유, 여기 현숙 선배님 왔다면서요?
아,
난리 났지. 야.
김장이 날려라. 이거 내가
아, 저 물 맞으니까 너무 늙었는데?
머리숱이 너무 없어요.
야, 조승구 형보다 네가 더 늙어 보인다.
아, 좀 머리를 좀 어떻게 말려야겠는데.